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손 풀어서 자, 두 눈 감아주시고요. 오늘은 골반과 허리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자, 허리 척추는 곧게 펴주시고요. 턱만 살짝 가져오실게요. 두 눈 감으신 상태에서 자, 두 눈 뜨고 시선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양손 갈비뼈 위에 올려주실게요. 두 눈 다시 감은 상태에서 갈비뼈를 넓게 한번 확장을 시켜보시고요. 자, 내쉬며 수축시키겠습니다. 다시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수축을 시키실 때는 넓게 숨 마실 때, 자, 내쉴 때 조이시면서 복부는 계속 등 쪽으로 꽉 조여주시고요. 자, 이때도 허리는 곧게 상체가 많이 들썩거리지 않도록. 자, 다시 숨 마시고 복식호흡 하시는 분들은 숨 마실 때 복부를 크게 부풀려 주시고요. 자, 내쉬며 당겨오실게요. 자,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두 눈 떠서 손을 풀어 내려놓겠습니다. 자, 오른손 풀어 앞으로 꺼내시고요. 손끝 당겨오실게요. 몸쪽. 그대로 손등 가져오시고요. 반대 왼손 몸쪽 가져오겠습니다. 손등 당겨오시고요. 손을 풀어서 오른 다리 바깥쪽으로 꺼내주실게요. 자, 왼 다리는 세워주시고요. 이때 발끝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 오른손으로 발목 감싸주시면서 지탱하실 거예요. 발끝 당겨오며 자, 왼팔은 기역 숨 마시고 무릎이 안으로 따라오시면 안 되시고요. 무릎과 골반은 열려있는 상태에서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손끝과 발끝이 닿지 않으시더라도 상체가 무너지지는 않게 상체 열고 시선 천장. 마시고 자, 다시 내려갑니다. 내쉬며 마시는 숨, 한 손 한 손 풀어서 앞쪽으로 가져오시고요. 늘려주실게요. 자, 내쉽니다. 배꼽 바라보시고 둘 마시며 내쉬고 허리 펴실게요. 정면. 자, 손 몸쪽 발 바로 반대로 바꾸고 왼손으로 발목 오른팔 귀 옆 숨 마십니다. 내쉬고 마시는 숨 돌아오시고요. 자, 내쉬며 내려오실게요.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 풀어 앞쪽 꺼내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며 둘 마시고 내쉬고 허리 펴시고요. 자, 다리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주실게요. 자, 위아래 가볍게 툭 정지하셔서 자, 양손 발 앞쪽 잡아주시고요. 자, 늘려주실게요. 내쉬며 내려옵니다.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요. 정지하시고 천천히 상체. 자, 손을 풀어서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주실게요. 자, 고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시고요. 정지하겠습니다. 자, 팔은 수평, 두 다리 접어서 매트선. 자, 엉덩이 살짝 들어주시고요. 숨 마시고 오른쪽으로 쓰러뜨리실게요. 시선 왼손 바라보시고요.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엉덩이 한번 들썩 숨 마시고 내쉬고 오른쪽 따라가시고요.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자, 다시 엉덩이 들썩, 두 다리 골반 넓이만큼. 자, 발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걸어오시고요. 이때 발 앞꿈치가 열리지 않게 발 앞꿈치 닫고 손 골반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발 뒤꿈치와 손끝 닿으시는 분들은 터치 또는 뒤꿈치로 가볍게 손끝을 밟아주시고요. 자, 닿지 않으시는 분들 그 자리에서 자, 마시며 골반 먼저 들어 올리실게요. 자, 손 닿지 않으신 분들은 깍지 끼시고요. 손 측면으로 바닥을 밀어내셔서 골반 up. 자, 마실 때마다 계속 들어 올리시고요. 턱과 가슴은 자연스럽게 가까이. 자, 엉덩이 낮춰서 바닥으로 내려오겠습니다. 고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정지, 숨 내쉬고. 자, 마시는 숨에 up 올라오실게요. 천천히 바닥 내려오시고요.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정지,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up 올라오시고요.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실게요. 다시 고개 좌우 움직이시고요. 왔다 갔다. 멈추고 손 바깥쪽으로 꺼내주실게요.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몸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가볍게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 정지하실게요. 자, 두 다리 교차하시고요. 손을 풀어서 발등 잡고 반동 이용해서 올라와서 자, 바로 견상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시선 엄지발 앞쪽 바라보셨을 때 발 앞꿈치가 열리지 않게 자, 엉덩이와 꼬리뼈 천장 향해 높게 끌어올리시고요. 목 뒤 주름 생기지 않게 긴장 풀어주실게요. 자, 천천히 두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고 발등도 내리겠습니다. 자, 마시며 시선 들어 천장. 자, 내쉬며 배꼽 바라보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열어주실게요. 천장. 내쉬고 자, 마시며 열고 천장 따라가시고요. 내쉬고 한 번 더 마십니다. 숨. 내쉬는 호흡에 허리 펴고 자, 엉덩이 잠시만 내려놓으시고요. 주먹 살짝 쥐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정지하면 고개도 좌우. 자, 멈추시고요. 엉덩이 떼고 올라오실게요. 자, 손바닥은 바닥 짚으시고요. 그대로 두 발끝을 세우고 오른팔 아래 왼쪽 겨드랑이, 오른팔 아래 왼팔 집어넣으시고요. 자, 일단 엉덩이가 한쪽으로 기울여지지 않게 지금 정면 맞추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풀어 손바닥 위에 합장하시고요. 지금은 오른팔 꼼지가 살짝 구부려져 있으실 거예요. 자, 그 자리에서 두 다리 발 모아주시고요. 자, 이제 오른손으로 손바닥 밀어내실게요. 고개를 일부러 천장 따라가지 마시고요. 밀어내는 힘으로 자연스럽게 상체, 시선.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오른손 잠시만 바닥에. 자, 오른 다리 왼손바닥 위에 올려주실게요. 또는 엄지발 고리 잡아보시고요. 자, 다시 오른팔 천장 뻗으실게요. 시선 따라가시고요. 자, 더 괜찮으시면은 오른팔 열 수 있는 만큼.
오른손 풀어 바닥 짚고, 자, 왼손 꺼내서 올라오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발을 살짝 뒤로 가져가셔서 왼다리와 맞추시고요. 발끝도 바깥쪽. 접은 다리, 뻗은 다리 서로 같은 선에 있을 수 있게. 자, 마시고 내쉬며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는 숨 내쉬고. 자, 허리 펴시고요. 다리 접고 발등 내리며 아기 자세. 고개도 한번 좌우 움직이실게요. 왔다 갔다. 정지. 자, 엉덩이 떼서 올라오셔서 발끝. 자, 두 다리 지금 모아 놓으실게요. 자, 오른손 겨드랑이 아래에 팔 아래 집어넣으시고요. 자, 왼손 그 위로 확장하실게요. 자, 밀어내는 시선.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왼손 잠시 풀어 얼굴 옆으로. 자, 왼다리 풀고 엄지발 고리 또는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자, 바로 왼팔 열어주실게요. 시선 천장 따라가겠습니다. 자, 마시고 자, 손을 풀어서 오른팔 꺼내며, 자, 왼발 뒤쪽으로 가져오시고 발끝도 바깥쪽으로 돌리실게요. 자, 마시고 자, 내쉽니다. 숨 마시며 열고 내쉬고, 자, 마시며 열어주시고요. 내쉬고. 자, 허리 펴시고요. 왼발 가져오셔서 발등 내리며 아기 자세. 고개도 좌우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고요.
정지하며 자, 천천히 손 걸어오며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발 앞꿈치 툭툭 멈추고 양손 바깥쪽 짚어주시고요. 자, 두 다리 매트 골반의 2배 정도. 자, 엉덩이 살짝 들어주시고요. 손도 한번 떼주셨다가 다시 손 짚고 숨 한번 마시고 오른쪽 쓰러뜨리시고요. 시선은 왼손 끝. 제자리 돌아오셔서 엉덩이 들썩 손도 떼주셨다가 다시 손을 짚고 숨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엉덩이 한번 들썩 오른발이 몸쪽 왼발 바깥쪽으로. 자, 손 풀어 손목 툭툭 털어주실게요. 정지하시고요. 자, 깍지 끼셔서 반바퀴 돌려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자, 시선 바닥 따라가실게요. 시선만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다시 시선 바닥으로. 자, 정면 돌아오셔서 원래 위치로 손을 풀고, 자, 깍지 낀 손도 풀어주시고요. 오른손 등 뒤 왼손 무릎 감싸주실게요. 숨 한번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밑으며 시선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반대쪽 숨 마시고 내쉬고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어깨 넓이로 짚겠습니다. 마시고 내려가실게요. 아래.
고개도 좌우 움직여 보시고요. 정지. 자, 손 걸어오셔서 정면 제자리. 자, 반대로 바꿔주실게요. 손 잠시 아래 내리시고요. 자, 왼손 등 뒤로 오른손 잡고 마시고 내쉬며 시선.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반대쪽 마시고 내쉽니다. 숨. 정면. 자, 손 풀어주시고요. 주먹 살짝 쥐어서 회전해 주실게요. 반대쪽으로도 회전해 주시고요. 정지하시고, 자, 손을 풀어서 발 반대로 다시 바꾸실게요. 자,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자, 허리 곧게 펴고, 자, 양손 무드라 잡겠습니다. 무게중심 뒤로 가져가실게요. 턱, 몸쪽. 어깨가 자꾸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며 5번의 호흡. 자, 3번 더 숨 마시고 내쉬고 둘, 내쉬고. 자, 하나 마시고 내쉬며. 자, 두 눈 떠주시고요. 양손 그대로 무릎 위에 올려주실게요. 숨 내쉬고. 자, 마시며 허벅지 쓸어서 시선 들어 천장 따라갑니다. 이때 팔꿈치 열리지 않게 몸쪽으로 닫으시고요. 자, 내쉬고 마시는 숨 천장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열고 내쉬고 허리 펴시고요. 정면. 자, 양손 깍지 끼셔서 머리 위로 가져가실게요. 자, 팔 귀 옆쪽이 아니시고요. 자, 마시며 귀 뒤쪽으로 보내시고 턱은 몸쪽. 자, 내쉬고 제자리. 자, 다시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쉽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마시며 열고 돌아오시고요. 손바닥 천장 쭉 밀어내실게요. 손 한 번에 바닥 툭 풀고 다시 둘 늘리시고요. 내쉽니다. 툭 풀고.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바닥으로 툭 풀어주실게요. 자, 손 그대로 바닥 내려놓으시고요. 허리 펴고 턱 최대한 몸쪽 가까이 가져오실게요. 시선 들어서 천장 따라가겠습니다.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허리 펴고 오른쪽 어깨 턱. 정면 돌아오셔서 자, 반대쪽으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어깨와 귀 주먹도 꽉 한번 주실게요. 툭 풀고 다시 둘, 툭 풀고. 자, 한 번 더. 툭 풀어주시고요. 자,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자, 손바닥 정면 등 둥글게 말아 배꼽 바라보시고요. 자, 마시며 늘리실게요. 이제 시선도 함께 따라갑니다. 천장 내쉬고 마시며 내쉬고 허리 펴서 돌아오시고요. 손 바닥에 내려주실게요. 자, 양손 바닥 짚어주시고요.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앞으로 걸어가셔서 손목도 잠시 이완시켜 주시고요. 정지하실게요. 자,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멈추시고요. 자, 천천히 손 걸어 오실게요. 제자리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발 반대 바꾸실게요. 양손 바닥 내리시고요. 허리 펴고 턱 살짝만 가져오셔서 자, 고개 회전시키겠습니다. 반대쪽으로도 회전. 멈추며 시선 정면. 자, 어깨 툭 풀고 바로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